이번 영상은 주기율표와 전자배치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다. 지난 영상에서 족과 주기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 잠깐 복습을 하면, 족은 세로줄, 원자 가전자 수가 같은 원소들을 말하고 주기는 전자 껍질 수가 같은 가로줄 원소들을 말했다. 원소들은 이렇게 원자 번호 순서대로 이렇게 나열할 수 있는데 2주기와 3주기만 나열했다. 오늘은 주기율표에서 전자 배치가 어떤 규칙을 가졌는지 살펴보겠는데, 전자 배치가 어떻게 되는지 너희들 다 까먹었지. 그래서 잠깐 전자 배치 방법에 대해서 복습을 해보겠다. 1s, 2s, 2p, 3s, 3p, 4s, 3d 순으로 에너지가 낮은 오비탈부터 전자가 차례로 채워진다. 그리고 두 번째, 한 개의 오비탈에는 전자가 두 개까지 채워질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p 오비탈은 px, py, pz 세 가지 오비탈이 존재한다. 그래서 각각 두 개씩 총 6개의 전자가 존재할 수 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전자를 배치할 수 있는데, 자, 2주기, 3주기 원소 한번 배치해 볼게. 리튬 같은 경우에는 원자 번호 3번이야. 3번이면 전자가 3개 있다는 말이지. 그러면 1s에 2개가 차고, 그리고 2s에 하나를 채울 수 있다. 그리고 산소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 산소는 원자 번호 8번이야. 원자 번호 8번이면 전자가 8개 있겠지. 그러면 1s에 전자가 2개 차고, 그 다음에 2s, 그리고 2p에 나머지 4개의 전자가 차게 된다. P궤도 함수는 6개의 전자를 채울 수 있잖아. 그치? 각각 2개씩. 자, 요렇게 채우는 방법을 알았으면 나머지도 너네들이 한번 채워보기 바란다. 어때? 이렇게 전자를 다 채울 수 있겠어? 자, 여기에 네온 이렇게 적은 것은 원자 번호 11번이 나트륨이잖아. 그러면 네온 같은 경우에는 원자 번호 10번, 그치? 1s2, 2s2, 2p6까지 채워지고 난 다음에 3s1 이렇게 차니까 이거 생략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적은 거야. 다른 의미가 없어. 이렇게 확인하기 바라고. 자, 이 세 가지 규칙에 의해서 전자가 이렇게 배치가 될 수 있다. 꼭 기억해 놓고, 오늘 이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 2주기 원소들을 잘 봐봐. 그러면 전자 배치가 보니까 1s, 2s 채워지고, 베릴륨도 1s, 2s, 붕소는 1s, 2s, 2p까지 채워져. 네온까지 2p까지 채워지지. 여기서 공통점이 있어. 주양자수가 2까지인 오비탈까지 채워진다. 그래서 2주기 원소가 되는 거야. 정리를 하면 같은 주기의 원소들은 전자가 채워진 오비탈의 주양자수가 같아. 그지? 그리고 같은 족의 경우에는 1족의 경우에는 S의 1개, 그지? 주양자수는 다르지만 오비탈의 모양에 채워진 전자수는 똑같아. 이렇게 한 개, 한 개. 얘는 두 개, 두 개. 얘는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그지? 세로줄은 족일 경우에는 전자가 채워진 오비탈의 모양 그리고 전자수가 같게 돼. 자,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이 전자 배치만 보고도 원소 주기율표 보지 않아도 족과 주기, 그러니까 원자 번호까지 예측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교과서에 나오는 예제 문제인데 A 원소는 몇 주기일까? 살펴보니 2주기, 그러니까 주양자수가 2인 오비탈까지 채워졌지. 그래서 2주기가 된다. 그리고 S 오비탈에 한 개까지밖에 차지 않았잖아. 그래서 1족이 돼. 찾을 수 있겠지. 같은 방법으로 B를 찾아보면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데 주양자수가 같은 요 두 개를 같이 묶어야 돼. 이렇게 묶으면 자, 몇 족이지? 주양자수가 2니까 2주기야. 그리고 몇 족이 되지? 전자가 총 합해서 7개가 되지. 그래서 17족이 된다. C의 경우도 보면 마지막에 주양자수가 3인 거 요게 하나밖에 없네. 요걸 요렇게 묶어서 보면 3주기 1족이 되겠고, 마지막 D도 보면 1, 2, 3, 3을 요렇게 묶어. 야, 묶으면 얘 3주기잖아. 3주기고 전자가 7개 있으니까 17족 이렇게 된다. 문제 풀 수 있겠지.